야, 이 갓나 새끼 족다리 있으면 빨리 내려와가지고 <laughs> 쳐들어. 저희 동생이 어디 가서 맞고 왔는데 그 집 아들이 커요, 우리보다. 근데 그때 아버지가 돌아갔을 때인데 아빠도 없는, 아버지도 없는 것들이 부모로 자랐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 얘기를 했군요.
그래가지고 저랑 언니랑 가서 아파트에서 그 집에서 돌 던지면서 욕했거든. 바로 욕부터 시작했어. 당장 내려오라고. 정말 그때는 무슨 욕이 그렇게 찰지게 나가던지.
뭐라고 욕하셨어요? 저희가 예, 삐 처리할 거니까.
한번 그대로 한번 재현 한번 해보면. 삐 처리하면 되니까.
예, 예. 저기 아파트라고 생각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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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이 갓나 새끼 족다리 있으면 빨리 내려와가지고 <laughs> 쳐들어.
아니, 근데 이게 상스럽지가 않고 되게 구수해. 그냥 착착 붙네.
저리 다리거든요. 다리 보고 족다리라고 하거든요.
예, 예.
족, 다리. 그래서 족다리 있으면 빨리 내려와서 쳐들어라. 이 갓나 협.
우리 한유미 씨한테 저런 욕이 나오니까.
왜요? 이 개새끼요. 이러면서 혓바닥으로 파리채 만들어.
와, 혓바닥으로 파리. 야,
혓바닥으로 파리채 만들어 놓겠다고
제주도 좋아.
야, 저 표현은 내 건데.
개새끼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욕했는데 그 아저씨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조그만 게 서가지고 욕하니까.
그렇지.
몇 살 때?
예, 그때 15살 때.
꼬맹이가.
언니가 17살이고 남동생이 12살이고 제가 15살 때.
꼬맹이가 혓바닥 파리채 얘기하니까 많이 놀래죠.
그러니까.
있잖아요.
저는
저는 북청에 있을 때, 예,
북청 얘기 나옵니다. 북청, 함경남도.
우리 북청에서 조금 미안하게 생긴 사람을
미안하게 생겨요?
저 같은 사람이에요. 저 같은 사람.
못생겼다고 대놓고 말 안 하고 미안하게 생겼다, 양심 없이 생겼다 이런단 말입니다.
네네.
미안하게 생긴 사람은 양강도 감자처럼 생겼다.
아, 그런 표현이 있어요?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데, 이쪽은.
아, 양강도 감자처럼 생겼다.
양강도 감자.
예, 예. 아,
네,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어머, 어머.
지금은 해산 여자들이 이뻐요.
에이, 양강도 감자다, 양강도 감자.
미미나, 미미나? 아니, 화장품.
아, 많이 가꾸고.
화장빨인가요? 회사는? 화장품?
화장빨.
그렇죠.
감자에 분신한 건가요? 네.
안 먹거든?
감자는 안 먹거든? 아, 지금 약간 발끈했습니다.
깜짝 놀라지. 한유미 회원하고 윤지우 회원?
윤지 회원이 또 충분되니까.
왠지?
예?
예.
아, 기대된다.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우리 한유미 회원하고 윤지우 회원 가능하시겠습니까?
Here we go.
야. 아, 유미 씨 좀 놀아보셨던 분 같아.
Here we go now.
Here we go now.
Now, now.
Yeah.
당당히 아이를 둘을 데리고 다닙니다.
아, 유미 씨 좀 놀아보셨던 분 같아.
자, 1, 2, 예, here we go!
사투리는 새투리인 줄 아니?
아야!
너 우유는 소에서만 나오는 줄 아니?
아야!
너 우유는 소에서만 나오는 줄 아니? 새투리에서 너 우유 나오지. 찹쌀떡, 송편떡, 시루떡만 있는 줄 아니? 엉감자떡, 송기떡, 국수떡도 있지비. 청양고추, 풋고추, 빨간 고추만 있는 줄 아니? 모크리에는 작은 고추, 매운 고추, 한유미도 있지비. 나는 힙합 언니.
예! 야, 잘한다, 잘한다. 예. 야, 하고 한유미 씨가 대화 중국말로 조금 이렇게 해보실 수 있나요?
아, 지금요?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你觉得他们两个人中你喜欢谁？
어허.
我还是金上来是没结婚吗？ <laughs> 他是金正时是结婚的，他是不结婚，没有结婚。
욕한 거야, 지금? 임마, 임마 그러는데?
嗯。
我还是喜欢他，金上来。
야,
哦，这样那个他们两个是单点强点是什么？
他金圣祖是，
김성주, 김성주 얘기한다.
说话的声音挺好听，哎，还有很帅。
약간 좀
관심 없어?
金上来是，你看他笑的，
좀 친했는데.
디칸타.
啊，对对对。
眼睛挺可爱的，
팅커아이.
啊，那是可爱是不对呀。
但是他，不，但是他喜欢很多人，很多女人，
안 되겠어, 걔.
啊，对。
这个女人，这个女人，我喜欢你，我喜欢你，知道吗？
啊，妈，受不了，受不了。
嗯。
잘한다, 잘한다.
啊。
알아들어.
한국에 이렇게 오는 과정에서 하나원이랑 뭐 이렇게 TV로 보면은 우리는 연예인만 보잖아요, TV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입은 게 옷 다 노출된 거 핫팬츠 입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국은 저게 멋있고 저게 스타일리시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나 처음에 부산에 살아가지고 남포동에 갔단 말입니다.
네네.
남포동에 딱 가서 남포동 국제시장 가가지고
예.
남포동 얘기하는 거 너무 웃겨.
싹 싹싹 싹싹 두졌는데 그 빨간색 이 어깨 없고 배꼽 드러나는 거 있잖아요.
예.
탱크탑, 탱크탑,
예.
탱크탑, 탱크탑.
탱크탑.
그다음에 반바지 핫팬츠 한 뼘짜리를 딱 사가지고, 예.
야. 한 뼘짜리, 한 뼘짜리.
너무 핫.
나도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입고 좀 놀아보자 이런 거 딱 해가지고, 예.
남포동에서. 네.
그래가지고 딱 샀는데 그거 입고 버스 타고 또 한정거장 잘못 내려서 걸어갔거든요.
샀어요. 탱크탑 입고 한 뼘짜리.
탱크탑 입고, 핫팬츠 입고, 버스 타고.
예, 진짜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예, 사람들이 다 쳐다보면서
한 정거장 걸어가고.
그렇지. 이상하지.
한국 사람 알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맞습니다. 이랬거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또 그거를 입고 그러다가 예,
웬만한 한국 사람도 그렇게 잘 안 입거든요.
그렇지.
이상하게 보는데 나는 속으로 예,
정말 과감하지 않으면.
치렁거리나.
예.
왜 저렇게 보지? 그러니까 아직 한국에 대해서 현실을 모르고 TV 속에서만 텔레비만 딱 보니까 연예인들만 보니까 예,
그렇죠. 방송용 옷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방송용 의상이.
그거를 몰랐다니까.
그걸
예,
그럼 지금
모르고.
그거를 모르니까.
입고 나가신 옷은 런닝머신 제품 판매할 때 입는 옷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 해운대를 가니까 그렇게 입었더라고요.
아, 그건 많지. 해운대는 많지.
거기는 바닷가니까.
네, 그리고 나는 그거로 입고 멀쩡하게 마트도 다니고 돌아다녔어요.
그거 입고.
그 사람들이 계속 이상하게 쳐다봐가지고 야, 너 지네는 몸매가 안 되니까 나는 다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 왜 저렇게 입고 다니지?
못 입는구나, 부럽구나.
이렇게 딱 하고.
갈색 이런 머리도 저 걸린다며요.
예, 걸리죠, 굉장히. 몰래 이렇게 장마당에 가서 몰래 사가지고 들이던지, 그리고 그다음에 집에서 대체로 그 염색하는 건 돈을 많이 안 들이거든요. 까만 염색을 많이 하는데 칫솔로, 뭐 쓰는 칫솔로 집에서 그냥 서로 아줌마들끼리 서로 이렇게 칠해주고.
저 북한에서는 주로 염색을 집에서 합니까?
네, 집에서 해요. 근데 갈색이나 이런 거는 미용실에 가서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몰래 해줘요. 해주는 게 걸리는 날에는 큰일 나요. 막 끌려가고.
염색이 불법이에요, 그러면?
네, 규찰대가 딱 서서 잡아요. 네가 왜 이런 머리를 했냐고.
북에서 북송됐을 때도 만약에 염색해가지고 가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언제 어느 날 잡힐지 모르니까 이미 염색하지 않습니까? 그럼 또 티를 내지 말아야 되니까 염색한 사람 정말 죽도록 막 씁니다. 그날은 넘어가면 죽도록 때립니다.
염색에 대해서는 이분한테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남한에 오신 분들 가운데 우리 한유미 씨가 염색을 제일 세게 하셨네.
갈색 나라 왕자죠.
완전 노랑머리시네. 예.
이 정도면은 길바닥도 못 나가요.
총살 당합니다.
저 머리로?
미군지 날라리 머리
자, 본인 날라리 머리입니까?
미국 사람들이 노랑 대가리를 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 정도 연하게 한 것도 안 돼요. 그치? 살짝 한 것도 안 돼요.
그러면 여기 회원들 중에서 머리 색깔이 한 이 정도는 돼야지 편안하게 다닐 수 있다.
이 정도.
자기 머리.
이지은 씨.
생머리.
생머리.
한 명 빼놓고 다 잡혀가요?
네.
아, 한유미 씨 정도면
총살
너무 많이 했어.
나도 잡혀갑니까?
나이 드신 분들, 나이 드신 분들 흰머리는 괜찮은 거죠?
자연머리잖아.
단속이 심하네. 남자와 남한 남자의 차이점을 좀 얘기해 주실까요?
기념일 챙기는 거. 남한 남자들은 소소한 뭐 100일, 200일, 기념일, 생일 챙기고 선물을 주잖아요.
네네.
이 사람은 우리 남자분은요, 남편분은요, 그런 게 없어요.
어허.
남편이 결혼기념일 안 챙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야 우리 결혼기념일인데 6년이 됐는데 우리도 좀 챙겨야 되지 않겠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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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남자처럼 좀 챙겨야 되는 게 아닌가?
아닌가?
이렇게 딱 얘기하니까 결혼은 니랑 내랑 같이 했는데 왜 내만 챙겨야 돼?
야, 말 잘한다.
북한 남자 스타일입니다.
같이 챙겨야지 왜 내만 챙기라고 그러냐. 그 말에 근데 그 말을 생각해 보니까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죠.
내가 이 사람한테서 내가 이 사람한테 뭐 납치돼가지고 결혼한 거다.
함경남도 북청.
북청 물장수.
예.
네, 남한에 오니까 북청 물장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북한에서는 북청 물장수가 아니라 덤배 북청이라고 하거든요. 성격이 굉장히 급해가지고. 네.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오니까 그러더라고요.
예.
저는 이제 고향 생각하면은 그 <clears throat> 사과를 많이 생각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북청의 그 특산품이 사과, 배 이런 거거든요. 근데 북한에서는 그거를 이제 김부자한테 이렇게 올라가느냐, 그게 이제 그 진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중요한데 저희 북청은 그게 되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정말 유명해요.
예, 생활력이 굉장히 강하시고 북청 물장수 반갑구만.
북청분들.
이거 유행했던 게 이게 그때 우리가 코미디를 할 때도 바로 북청 물장수라는 타이틀을 놓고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했을 때 요즘 다시 그 뭐 응답하라에 나와가지고 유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제목이 북청 물장수예요.
아니 근데 물 좋고 그 과실 좋아서 그런지 한유미 씨 얼굴이 정말 이렇게 맑고 깨끗하세요.
사과처럼 예뻐요.
감사합니다.
예.
사과 좀 사과를 닮았죠, 제가 얼굴 동그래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네.
아유.
사과도 가끔 벌레 먹은 것도 있고.
왜 그러세요?
저런 분은 저 그 과일서리 같은 거 전혀 안 하셨을 것 같아. 한유미 씨 같은 분은.
얌전하셔서.
네.
그거는 이게 생긴 거하고 다르게요. 정말 그 많이 했어요, 저는.
아, 제가 사람 잘못 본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게 또 재밌고요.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남이 떡이 더 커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저희는 정말 그리고 그렇게 설해가지고 먹는 사과가 그렇게 더 맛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학교 때랑 되게 많이 했었어요. 주로 밤이면.
그 얼굴 보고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이 아주.